삼만 달러를 뚫어버린 비트코인의 기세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러한 비트코인을 마치 도와주기라도 하려는 듯이 달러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미국 증시는 혼조세, 비트코인은 삼만 이백 달러 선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강력한 저항이라 여겨진 이만 구천에서 삼만 달러짜리를 뚫고 올라와 버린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의 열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위에서 안착을 할 수 있느냐가 될 것 같습니다. 일주일 정도 이상 안착을 해준다라면 정말로 지금부터 더욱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이고, 조정을 받는다고 쳤을 때 삼만 달러 아래로 떨어져 가지고 다시 올라오지 못한다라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은 뭐 그때 가서 이제 상황을 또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위에서 버텨주기를 바라보면서 준비한 소식들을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우디와 러시아 그리고 브릭스 국가들 간의 친분이 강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러시아산 오일을 수입해가지고 세탁, 사우디산인 것처럼 세탁을 해가지고 다른 나라에 팔고 있다. 이러면은 서방 국가들의 제재가 전혀 소용이 없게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이런 식으로다가 국가적으로 점차 고립되어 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미국 정부 및 정부 기관들은 암호화폐 죽이기에 혈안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에스이씨, 증권시장을 감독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암호화폐를 때려 죽이기 위해서 눈알을 부라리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범죄부서에서 추가적인 인력 증원, 즉 변호사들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운영하고 있는 암호화폐 범죄 전담팀 같은 경우는 그 머리 숫자가 일 년 전에 비해서 두 배까지 늘어난 상황 속에서 해당 팀을 최대 오십 명까지 늘리는 쪽으로다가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국익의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부분에 온갖 노력과 자본을 쏟아붓고 있는 에스이씨. 그리고 이어서 에스이씨 산하에 있는 투자자 자문위원회 같은 경우 에스이씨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에게 서한을 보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분야에 대해서 보다 공격적으로 권한을 행사를 해야 된다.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자금 세탁 및 탈세 악용되며 사기 범죄의 대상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재무부에서도 자금 세탁이라든지 테러 자금 조달에 현금이 더욱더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거지를 쓰면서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공격을 강화하라고 주문을 한 것인데요. 정말 얄미운 놈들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공권력을 등에 업고 왈패짓을 하고 있는 이 자식들, 어떻게 때려잡아야 되나요, 이놈들. 이어서는 본격적인 비트코인 관련된 소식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강세를 보이자 수많은 사람들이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기뻐하는 모습들, 그리고 과감한 전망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맥스 카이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이십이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만 달러를 넘었기 때문에 이십이만 달러까지 향하는 신나는 여행이 시작될 것.
자, 이거 오바죠. 물론 이십이만 달러까지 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오만 달러 전고 그리고 십만 달러 뚫은 후에야 이십이만 달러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좀 더 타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삼만 달러 돌파와 함께 가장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회사가 또 있죠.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러지. 마이크로 스트래러지는 비트코인 십사만 개를 들고 있는데 계속해서 물타기를 해가지고 평단을 이만 구천팔백삼 달러까지 낮췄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가격이 삼만 달러를 넘었기 때문에 드디어 수익 구간에 들어선 것이다. 비트코인을 살 때마다 그동안에 많은 조롱을 받았었던 마이클 세일러와 마이크로 스트래러지, 최근에 있었던 추매 중에서는 저항 바로 아래에서 추매를 했다라면서 어떤 이들은 손가락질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결국 마이클 세일러는 자기 갈 길을 간다. 그 길은 승리의 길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은 가지야. 그런 의미에서라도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위에서 잘 버텨줄 수 있기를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함께 거래소로부터 비트코인 대량 유출, 즉 출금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이천 개씩 여덟 건과 세 건, 총합 열한 건에 거쳐가지고 이만 이천 개의 비트코인이 단시간 만에 거래소를 떠났다라고 합니다. 누가 샀을까요? 기존의 고래들이 샀을까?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새로운 자금들, 새로운 고래들이 출몰한 것이었으면 좋겠다. 이 세상에 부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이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다가 관심을 돌리는 것이기를 바라보고요. 이어지는 분석, 렉트 캐피탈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double top이 무효화됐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상승 모멘텀이 강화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를 돌파한 후 비트코인의 유동성이 분산되고 있으며 대규모 매수 및 매도벽이 존재하지 않는다. 상승 모멘텀이 더욱더 크다. 그리고 당연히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야기하기를 차트를 딱 봤을 때 이천십오 년도보다는 이천십구 년도에 더 가깝지 않느냐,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지금부터 비트코인 더욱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오늘 밤에 발표가 나게 될, 오늘 밤이죠. 아홉 시 반에 발표가 나게 될 소비자 물가지수가 중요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저번 달에 발표가 난 이월 달에 인플레이션 지수는 육 점 영 퍼센트였었습니다. 자, 삼월은 어떻게 될 것인가? 금융기관들은 다음과 같이 예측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체적으로 봤을 때 평균으로 오 점 이 퍼센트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오 점 삼 퍼센트, 제이피모건은 오 점 이 퍼센트, 시티그룹은 오 점 이 퍼센트, 노무라 오 점 일 퍼센트, 골드만삭스 오 점 일 퍼센트, 웰스파고 오 점 일 퍼센트 등등을 예측을 했습니다. 자, 과연 소비자 물가지수는 위험 자산들의 손을 들어줄 수 있을 것인가?
약간의 긴장감이 흐르는 가운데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플랜비 같은 경우 비트코인 월봉 차트가 알에스아이 오십을 돌파를 해버렸다. 과거에도 비트코인 월봉상 알에스아이가 오십을 돌파하게 되면 겁나게 가격이 올랐었던 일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겠느냐. 우리는 강세장 초입에 들어섰다라고 그는 확신을 하고 있었습니다. 유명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메가폰 패턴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삼만 사천 달러대까지 상승 흐름이 계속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삼만 사천 달러 가즈아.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분석가들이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의 상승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오엠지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도 삼만 이천 달러 선까지 쭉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자, 여기서 약간 집중해서 봐야 될 부분은 미국 증시인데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저항에 부딪힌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뚫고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부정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와 함께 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가격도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어서 미국의 대형은행 중에 하나인 웰스파고 같은 경우는 앞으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내로 에스앤피 오백이 십 퍼센트가량 떨어지게 될 수 있다는 예측을 내놓기도 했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상승뿐만 아니라 간간히 이 조정이 올 수 있다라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bearish divergence, 하락 divergence가 나오고 있다. 크립토 쿼언트의 기고자인 벤처 파운더라는 분석가는 일봉 차트에서 현물 가격과 알에스아이 사이에 하락 divergence가 생성이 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패턴을 그렸는데 이거를 뚫지 못하고 지금 이 안까지 내려왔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하락 divergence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에드 에넬 분석가 같은 경우는 뭔 소리냐, 알에스아이를 자세히 보면은 대가리를 비집고 나왔기 때문에 하락 divergence는 무효가 됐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비트코인 최근에 좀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받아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과연 인플레이션 지수가 발표가 됐을 때 비트코인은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저점을 여러 하락장들 상에서 정확하게 찝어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받았었던 꽥꽥 오리선생 돈알트 분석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십칠일 이때부터 해가지고 아, 지금부터 매수 들어가기 괜찮은 자리 같은데 그때 당시 가격이 만 오천 달러 두드리면서 만 육천오백이십일 달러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었는데 이때부터 매수에 들어가면서 사람들에게 놀림을 받기도 했었으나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면서 그 놀림은 환호로 바뀌었죠. 자, 그랬었던 그가 이번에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를 돌파하고 나자 자신의 포지션을 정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갔다라는 것이죠. 오해는 하지 말라. 나는 지금도 시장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점치고 있다. 다만 나는 비트코인 가격 외에 내 개인적인 삶에도 충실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선생의 사생활은 제가 관심이 없지만 본인이 계속해서 공유를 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바에 의하면은 이 꾀꾀 오리 선생 작년에 이제 데이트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여자친구가 임신을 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아빠가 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그것에 집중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리 선생은 참고로 제가 아는 바로는 독일 사람, 여자친구는 프랑스 사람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부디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정 꾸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장에서 승리를 하고 걸어나가는 오리 선생. 얘 같은 경우는 참고로 집값이 고점이었을 때 자기 집도 팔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아주 정말 차트를 잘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도미넌스 하락, 그로 인한 alt 시즌이 오게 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현재 상황 지켜보고 있는데요. 조나탄 랜딘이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체인과 이더리움을 보고 있는데 지금 당장 롱을 치는 것이 아니라 조정받고 나면은, 조정받고 나면은 롱을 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더리움 천팔백칠십 달러 정도, 그 정도까지 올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거기서 다시 롱을 노려보고 있다. 비엔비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다가 조정받고 나면은 그때부터 롱을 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클래식, 지금 이더리움의 상하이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는 시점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저항을 뚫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걸 뚫게 된다라면 좀 상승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 솔라나 고군분투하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십사 일 안드로이드 폰 출시 기대감에 힘입어가지고 솔라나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해당 폰 만약에 솔라나 이 블록체인이 다시 한번 네트워크 정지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일단 수많은 우여곡절 속에서도 버텨주고 있는 솔라나. 이 라울파리 형님 같은 경우는 솔라나의 가격 움직임이 이천십팔 년도에 이더리움을 연상을 시킨다. 더욱더 큰 상승이 기대가 된다. 그때 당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구십오 퍼센트 하락한 뒤 반전이 시작됐었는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십육 배 상승했다. 솔라나 같은 경우도 최근 하락 오파를 완성시켰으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르기는 몰라도 솔라나에 좀 투자를 많이 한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저스틴 선이 홍콩에서 체포가 되었었다는 소문이 돌았었다라고 하는데요. 가짜 뉴스라고 합니다. 자, 저스틴 선 같은 경우는 어찌하여 이렇게 이상한 소문들이 계속해서 뒤를 따라다니는 것일까? 자, 그리고 내일 오천만 달러 상당의 앱토스 토큰이 언락 된다라고 합니다. 아마도 내일 장 분위기에 따라 가지고 움직임이 한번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어서는 국내 소식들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을 골칫거리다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논란이 됐었던 한국은행 총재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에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일단 금리는 동결, 금리 인하 같은 경우는 언급하기에 부적절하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는 넷마블이 샌드박스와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메타버스 컨텐츠 확장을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에 들어갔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메타버스 상에서도 아이들과 소비자들의 주머니를 털 수 있을지. 다음으로는 끝이 없는 사기꾼들의 사기 행각, 다단계 및 돌려막기 수법으로 암호화폐 투자 사업을 진행하면서 천 명이 넘는 투자자들로부터 백억 원 이상을 뜯어낸 일당 열 명이 재판에 넘겨졌다라고 합니다. 국내 범죄자들, 특히 사기꾼들 같은 경우는 긴장감이 전혀 없죠. 뭐 걸려도 솜방망이 처벌이 나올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 가격 오르면서 다시 한번 사기꾼들이 활기를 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절대로 꿰매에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애지간해서는 김치코인들도 손 안 대는 게 좋죠, 솔직히. 자, 그 다음으로 얼마 전에 있었던 지닥거래소 해킹 같은 경우는 개인 프라이빗 키가 아니라 내부 인프라가 뚫려가지고 해킹을 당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뭐 내부자가 도왔는지 안 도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해커가 보낸 링크라든지 그런 악성 코드를 잘못 건드렸다가 뚫렸을 가능성도 높겠죠. 그런 의미에서 투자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산들 항상 안전히 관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개인 지갑이라든지 아니면은 얄밉지만은 어쩔 수 없죠. 업비트나 빗썸, 그래도 좀 규모가 있는 거래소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토마토밭 도와주자, 비트코인도 가지자, 광고 영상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틀어주기, 그리고 광조뗏 부탁을 드립니다. 도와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